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고성군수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4년 7월 1일 고성군수 하학열. 사랑하고 존경하는 고성군민 여러분, 35만 재외항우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뜻깊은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특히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하신 19년 국회의원님, 우리 군의회 의원님, 관내 기관 단체장님 감사합니다. 저는 지난 6.4 지방선거에서 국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에 힘입어 고성군수라는 영광되고 중요한 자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먼저 고성군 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책임을 다할 수 있게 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이제 무거운 책임감으로 밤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선거기간 동안 확인된 국민 여러분의 뜻을 한테 모아 항상 어제보다 오늘이 나은 고성을 반드시 만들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해야 되고 5만 6천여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고 안전을 지키는 최고 책임자로서의 역할 또한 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재외 항우 여러분, 저는 선거기간 동안 국민 여러분께 군수로 당선되면 실천할 공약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첫째, 우리 고성을 희망의 땅으로 만들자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고성 사람들은 살 길을 찾아, 배움의 길을 찾아, 또 가난을 이기고자 서울로, 부산으로, 전국 각지로 떠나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거꾸로 고성에 들어와 살면 정말 잘 살 수 있는 그런 희망의 땅으로 만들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 가정경제를 살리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은 미래 세대인 자녀들을 잘 키우고 교육해야 하고 또 부모님을 봉양해야 합니다. 자녀 한 명이 대학에 들어가면 참으로 힘듭니다. 이제는 부부 맞벌이가 필수이며 두 가지, 세 가지 일을 열심히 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여 가정경제를 살리는 원동력을 만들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셋째, 건강 100세 시대를 부르짖었습니다. 이제는 70세가 청춘이 아니라 80세가 청춘인 건강 100세 시대를 맞이하였음을 강조하였습니다. 13,000여 노령 인구는 이제 우리 군의 24%를 점하고 있으며 일제 강점기와 6.25 전쟁, 산업화, 민주화를 겪으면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오신 참으로 어렵게 살아오신 훌륭한 분들입니다. 노인 어르신들이 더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각종 복지 정책을 확대해 나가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넷째, FTA 체결로 우리 농축수산업이 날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위해 피할 수 없다고 하나 5천만 대한민국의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우리 농축수산업은 꼭 지켜내야 합니다. 농어가 소득을 증대하고 지속 가능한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특화되고 얼굴 있는 농축산물 생산 정책을 펼쳐 나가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재외항우 여러분, 고성군 공직자 여러분, 이러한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 민선 6기 군정 목표를 행복한 국민, 비상하는 고성으로 정하고 국민을 최고로 모시는 소통행정, 미래를 개척하는 창조행정, 고용을 창출하는 전략행정, 인재를 육성하여 고향 발전에 기여토록 하는 애향행정을 군정 방향으로 정하였습니다. 먼저 국민을 최고로 모시는 소통행정을 실천하겠습니다. 국민의 뜻을 대변하는 의회와 소통을 강화하고 의회의 모든 결정을 존중하겠습니다. 중요한 정책을 결정할 시에는 공청회를 개최하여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각종 사업계획을 수립할 때에도 국민 의견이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공사 하나라도 주민 설명회를 개최한 후에 시행하여 주민 만족도를 높이고 100년을 내다본 안전한 시설물을 구축하여 안전관리 시스템을 적응해 나가겠습니다. 1만 3천여 노인을 위한 체육시설과 문화복지시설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장기요양 노인의 본인 부담금을 지원하겠으며 노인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고성읍 간이 대합실을 확대 현대화하겠습니다. 국민 평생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시니어 교육을 강화해 나가고 국민을 위한 행복민원 서비스를 실천하겠습니다. 저소득층의 복지 정책도 빈틈없이 추진하고 행복 나눔 복지를 시스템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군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창조 행정을 실천하겠습니다. 우리 군의 미래산업인 항공산업과 해양 플랜트 산업을 창조적 마인드로 유치하고 육성하겠습니다. 항공우주 산업단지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2020년 항공우주산업 G7을 목표로 하는 우리나라는 항공산업 관련 기업 70%와 고용인력 75%가 경남에 집중되어 있으며 앞으로 사천과 더불어 우리 고성이 항공우주산업의 중심이 될 것이라 학계는 물론 업계에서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소형 항공기, 조립, 제작, 물류, 레저 관광산업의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소형 항공기 활주로입니다. 항만이 있어야 선박이 접안을 하고 관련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듯이 활주로가 있어야 비행기가 이착륙을 하고 관련 기업들이 들어와 기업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국가의 항공우주 산업 G7 목표를 위해서는 우리 고성이 먼저 소형 항공기 활주로를 확보를 해야 합니다. 조선해양산업으로의 특구 변경입니다. 국제금융위기에 따른 조선산업의 침체로 우리 지역 경제가 점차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이제는 석유, 석탄 등 이지에너지가 태조가 되고 에너지 혁명이 되고 있는 심해 에너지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해양 플랜트 수주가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라 예측됩니다. 올해 안으로 조선산업특구가 조선해양산업특구로 변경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현재 GRDP 2조 원 시대의 고성군이 3조 원 시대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새로운 사업을 발굴해서 국도비를 보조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책사업이 우리 군에 시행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내겠습니다. 더 많은 국도비 보조사업이 시행이 되고 우리 군 발전을 앞당기고 주민 복리 증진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포 국가어항개발사업, 마동지구 다목적 농촌용수 개발사업, 국도 14호선, 국도 77호선 확포장사업, 지방도 1015선 한내 덕곡간 확포장사업 등 대행 국도비 사업이 단 하루라도 빨리 준공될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고용을 창출하는 전략행정을 실천하겠습니다. 고용 창출은 최고의 복지입니다. 항공우주산업, 해양플랜트 산업과 함께 중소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육성하겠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규제를 개혁하고 창업을 원하시는 분께는 토지 이용 정보를 적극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관내 가동이 중단된 공장에 인근 지역의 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많은 기업을 유치해서 가정경제를 살릴 수 있는 일자리를 끊임없이 창출하겠습니다. 농축수산업은 많은 국민이 종사하는 최고의 일자리입니다. 이러한 일자리가 지속되고 소득을 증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산하고 있는 농축수산물의 브랜드화가 절실합니다. 특화되고 얼굴 있는 농축수산물 생산 정책을 펼치겠다는 것입니다. 저비용, 저노동력, 고효율을 바탕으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전 분야의 연구개발 시스템 행정을 우선 시행하겠습니다. 우수한 귀농, 귀촌 인력의 유입으로 마을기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고 자조마을, 자조농업 형성을 권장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안전한 먹거리 농산물 생산의 근간이 되고 있는 생명환경 농업도 그 장점을 살려 진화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우 수정란센터 활용을 증대하겠습니다. 조사료 생산을 지원하고 고성 한우 브랜드화에 힘쓰겠습니다. 수산종묘 방류사업 등 수산자원 조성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양식과 어업 기반 시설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군은 운동하기가 더없이 좋은 온화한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람이 적고 눈이 없고 겨울에도 따뜻합니다. 그리고 국민체육센터, 스포츠파크, 역도 경기장 등 체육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러한 여건을 잘 활용하여 스포츠 마케팅을 강화하겠습니다.
전국대회를 유치하고 전국 최고의 전지훈련지와 스포츠 메카로 정착시켜 전통시장과 일반 상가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여 고용을 증대해 나가겠습니다. 관광산업을 활성화하여 고용을 창출하겠습니다. 다항포 관광지, 상족암 군립공원, 연화산 도립공원 등 기존의 관광 자원과 인프라를 잘 활용하여 외래 관광객을 지속적으로 유치하겠습니다. 다항포 관광지와 상족암 군립공원을 연계할 수 있도록 남산공원을 중심으로 갈모봉 산림욕장, 대독천 수남 유수지, 남포국가어항 힐링 캠프장, 시너리를 잇는 힐링 녹색 관광벨트를 조성하여 국민이 건강을 다지고 많은 관광객이 찾아와 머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성오광대, 고성농요 등 전통문화를 개성 발전시켜 국민의 정체성을 살리겠습니다. 행촌 서예대전과 월이문화를 꽃피우면서 문화융성의 시대에 국민 누구나 다채로운 우리 문화를 향유할 수 있게 하고 관광자원화하겠습니다. 고성공룡 세계엑스포는 개최는 하되 고비용 비경제적인 엑스포로 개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대다수 국민의 뜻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군의 고유 브랜드로 정착된 공룡 브랜드는 지속적으로 활용되어야 하므로 국민의 뜻을 잘 받들어 저비용 경제적인 엑스포로 운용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엑스포 기간 외에도 많은 관광객이 우리 군을 찾아올 수 있도록 관광 프로그램을 만들어 내놓겠습니다. 끝으로 인재를 육성하여 고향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는 애향행정의 실천입니다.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여 인재의 고장, 고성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도록 교육발전기금을 확충하고 누구나 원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다문화 가정의 교육과 문화 격차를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과학, 예술, 스포츠 등 여러 분야의 인재를 발굴하여 외국 체험계를 확대하고 아시아 명문대학과 국내 명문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러한 정책과 사업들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저와 650여 공직자들은 공동 운명체라는 각오로 온몸을 던져 멜사 봉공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일자리의 확충과 노인복지, 장애인복지가 이루어지고 가정경제가 복원되어 영원한 마음의 고향인 우리 고성이 희망의 땅으로 재탄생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35만 재외항우 여러분, 고향 발전에 너와 내가 없습니다. 이제 선거는 끝났습니다. 모두가 하나가 되어 힘을 합쳐 주실 것을 호소합니다. 끊임없는 욕심은 재앙을 낳습니다. 서로 양보하고 스스로 희생의 등불이 될 때 우리 고성의 문화가 온 세계에 꽃 피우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고성군민 여러분, 재외항우 여러분, 내외귀빈 여러분, 공짜 여러분, 이제 저는 제6기 고성군수로서 우리 고성의 모든 역사와 전통을 짊어지고 희망의 땅 고성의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자 합니다. 행복한 국민, 비상하는 고성을 만들겠습니다. 다 같이 힘을 모아 주실 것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내귀빈 여러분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취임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